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거북목과 라운드 숄더는 현대인의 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거북목, 라운드 숄더는 보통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추가적으로 다양한 여러 증상들을 야기하게 됩니다. 보세요. 어깨가 이렇게 굽으면 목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빠집니다. 거북목처럼. 이 상태로 몇 분 있으면 뒷목이 뻣뻣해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슴 앞쪽 근육하고 목 앞쪽 근육이 짧아지게 되면서 그 밑으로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면서 팔저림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라운드숄더 상태에서 팔을 올리면 이 어깨 회전근이 자꾸 자극이 되면서 힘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허리도 굽어지게 되면서 허리 디스크 증상도 유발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근골격계 통증의 원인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거북목 라운드 숄더의 가장 좋은 운동, 실생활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가장 효과를 많이 받고 도움이 되는 동작이라서 여러분께 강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벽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벽에 어깨 너비로 벌려서 서신 다음에요. 뒤꿈치, 무릎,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허리도 붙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등, 뒤통수까지 쫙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붙인 상태로 쭉 그냥 가만히 계셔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직접 해보시면 진짜 힘든 걸 느끼거든요. 이 상태로 있으면 몸 앞쪽 근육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고 뒤쪽 근육은 자연스럽게 수축이 되면서 근력이 강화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1분, 3분, 5분 이렇게 서서히 늘려나가시면 자세 교정도 되고 스트레칭, 근력 운동도 됩니다. 이 자세가 익숙해지시면 그 자세 그대로 벽에서 떼고 이렇게 걸어보시면 자세가 좀 교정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천사날개 운동이라는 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벽에 기대 서는 운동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벽에 기대 서는데요. 엉덩이, 그리고 허리도 벽에 닿게, 그 다음에 등, 뒤통수까지 이렇게 닿아주시고요. 그 상태로 팔을 90도가 되도록 이렇게 펼쳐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등과 이 팔의 뒷면이 다 벽에 닿인 상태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 상태로 V자가 되도록 쭉 올려주세요. 올릴 때도 중요한 거는 이 벽에 최대한 뒤쪽 부분이 밀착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려주세요. 다시 올려주세요. 다시 내려주세요. 이거를 한 15번 정도 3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보는 거랑 다르게 정말 생각보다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해보시면 알겠지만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가 심할수록 이게 훨씬 더 불편하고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천사 날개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면은 자세 교정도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깨져 있는 밸런스를 회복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니까 시간 날 때마다 꾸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거북목 round shoulder의 가장 좋은 운동 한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꾸준히 해서 자세 교정도 하시고 통증도 없앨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